히브리서 8장 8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coughs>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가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8장을 읽었는데 참고로 아실 것은 대부분의 말이 구약성경 예레미야 31장의 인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예레미야를 읽어갈 때 이 부분을 다룬 적이 있습니다. 간략히 얘기하면 율법을 줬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지키지 않았고, 그런데 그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새 언약을 줘서 더 완벽하게 하리라. 그 하나님의 선언이 오늘 히브리서 8장에 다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읽다 보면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율법에 대해서 또 옛날 구약의 사실에 대해서 낡은 것, 옛 것, 새 언약으로 대체됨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구약은 좀 뭔가 모자르구나, 아, 신약이 완벽하구나 이런 개념을 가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연속성 안에 있고 하나님이 점점 더 예수님을 중심에 두고 완전하게 하고 가시느냐가 관건이지 구약은 불완전했다가 중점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죠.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벽하게 하러 왔다. 그러니까 그 소중함과 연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구약이 예수님이 오실 것이다. 아직 예수님이 오신 것을 못 받고 믿음의 시대도 아니고 불완전해 보이지만 이런 말씀으로 대신해 드릴게요. 그럼 다윗은 구약 성경만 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모세가 쓴 글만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불완전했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윗보다 더 낫습니까? 우리가 다윗보다 더 결코 낫지 못하죠.
하나님은 그 시대에 맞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지속적으로 주셨고, 그것이 구약에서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든 오신 예수님을 믿으며 가는 우리이든 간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온전한 구원의 깨달음이 된다라는 사실 먼저 아시는 가운데 그 중심에 예수님이 있다. 이 히브리서의 강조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조금 이제 이론적인 얘기를 할 텐데 이제 새 언약이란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 이제 요 문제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새 언약, 율법을 지킨다가 아니고 믿음이 중요하다. 이 강조점이 넘어오는 건데 믿음이 먼저 뭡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신앙생활 하는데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믿음이라는 단어를 썼을 때 이런 강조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내가 믿었다 라는 내가 얼마나 잘 믿었느냐가 중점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대상이 누구냐가 강조점입니까? 우리가 여기서 하나 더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 성경에서 믿음을 얘기할 때는 내가 믿었다, 내가 이 정도 되니까 깨달아서 믿었지, 아 내가 잘 선택했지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내가 믿는 대상이 누구고 그가 한 일이 무엇이냐를 보는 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내 잘남이 아니라 그 믿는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판가름이 난다라는 것, 결코 자기 자랑을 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아, 그래서 내가 잘 선택했나? 사실 히브리서를 읽는 독자에게 그 고민이 있었습니다. 유대인이 주 독자입니다. 이스라엘의 환경에서 율법을 보고 왔는데 여태까지 그렇게 교육을 받았는데 이 율법이 표상하는 게 예수님이었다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 더 이상 유대교가 아닌 기독교, 말하자면 그렇게 개종을 한 거나 다름없는 게 이 편지의 수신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들에겐 고민이 있죠. 아, 예수님이 분명히 성경에 말씀해 온 바고 부활하셨고 진짜 하나님이고 주님인 거 맞는데, 근데 이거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니까 동족한테는 따돌림 당하지, 로마에서는 핍박당하지, 아, 내가 잘 선택했나? 이 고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히브리서를 보내는 기록자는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지금 믿음이라는 걸 얘기할 때, 그리고 우리 인생을 얘기할 때 내가 잘 선택했는가, 자꾸 자기가 뭘 했는가를 방점을 두지 말고 예수님이 얼마나 확고한 분인가를 봐라. 예수님이 얼마나 진짜 하나님이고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분이고 그냥 자기 희생하신 분이 아니라 부활하여 지금도 우리를 위한 제사장으로, 진짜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이 계신가를 볼 때에 우리 인생에 대해서 자꾸 내가 뭐 했지? 지금 내 위치가 어디지에 따라서 흔들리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계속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진짜 하나님인지, 진짜 참된 제사장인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신적인 권위가 있다를 얘기하는데, 단지 그래서 오 예수님은 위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신적 권위로 우리 편을 들어주시는 제사장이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왜 흔들리느냐? 요 얘기를 하는 거죠. 위로가 됐겠죠. 아, 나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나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데 로마는 핍박하고 아이고 내 인생 제대로 되는 거 맞나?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신적 권위로 네 인생 책임지고 계신다. 거기서 위로를 싹 얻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이요. 그 믿음을 우리 마음 안에서 확고히 해주는 게 새 언약이다. 정리가 되시죠? <laughs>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그걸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과 예수님으로 다 넘어오는 이 완에서도 우리가 그런 걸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똑같습니다. 믿음이 내가 믿었다의 방점이 아니고 예수님이 누군가의 방점이 있다 그랬죠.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율법은 지키라고 주신 건 맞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인 강조점이 어디에 있냐면 내가 지킨다, 지켜낼 수 있다 의 우선 강조점이 있는 게 아니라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성품을 가지셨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얼마나 사랑의 하나님이며 거룩의 하나님이며 너희를 구원하는 하나님이고, 그러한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누군가. 그거 딱 봤을 때 와, 나 정말 죄인이구나. 오, 하나님 앞에 내가 자랑할 게 없구나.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면 난 끝장나는구나를 사실 먼저 아는 게 율법입니다. 내가 지킬 수 있어, 이거 장담하는 게 율법이 아니라. 그래서 율법의 의미를 진짜 안다면 내가 다 지켰어요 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저 정말 하나님 없이 안 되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구원자 없이는 안 되겠는데요. 이 고백을 터져나오게 하는 게 율법이었습니다. 더 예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는 게 율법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가 계속 누차 얘기하는 거, 그리고 신약 성경이 계속 얘기하는 거는 율법이 폐기되었다가 그게 쓸데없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을 보게 되면은 모든 것이 완전해진다를 믿음으로 이렇게 강조를 하는 것이죠. 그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게 이미 구약 성경 예레미야에서도 새 언약이라는 표현으로 말씀되어 왔다라고 함으로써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역사적으로 쫙 이어져 오는지, 그리고 이 예수님이 그냥 훅 등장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구세주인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그들이 내 언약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율법을 준 너희들, <laughs> 율법을 갖고도 안 지키지 않았느냐. 출애굽해서 너희를 살렸는데도 안 지키지 않았느냐. 그래서 끝이다? 그것이 아니라, 그래서 너희가 진짜 뭐 외형적으로 구출해내고 기적을 보여주고 율법을 줘도 그거 너희들 지키지 못하더라. 너희들도 그거 알지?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 마음부터 바꿔놓는다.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그러니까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영혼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그것, 사람 자체를 바꿔놓는다는 거죠. 그게 새 언약인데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래서 너희들이 그렇게 영혼부터 변하도록 너희를 아예 죄부터 꺼내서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너희 죄를 대신하여 죽지 않아야 하였느냐. 그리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성령을 보내어 너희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이 새 언약을 맛보게 하지 않았냐. 그것이 믿음이다. 쭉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추후에 히브리서가 계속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 그 믿음이 뭔지를 설명하기 위해 이런 기초적 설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마무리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언약이다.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가는 것이니라. 다시 한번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표현이 율법이 쓸데없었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확고하게 하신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자. 그러니까 히브리서 편지를 받는 유대인들이요, 잘 선택했나? 자꾸 너희들의 삶의 형편과 네가 뭘 했느냐 보지 말고 예수님이 얼마나 확고한 분인가, 그를 너희가 믿음의 대상으로 삼았는가 해서 위로를 얻기 바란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8장의 내용이고 히브리서 전체의 기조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laughs> 그래서 그 예수님을 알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래서 이러한 믿음을 쭉 설명한 다음에 히브리서 맨 마지막 13장에 뭐라고 나옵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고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쭉쭉쭉 나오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자기 판단, 자기 욕심, 세상에서 주어지는 거 얽매이며 살지 않고 하나님이 귀하다 한 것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한 것을 놓치지 아니하며 내 욕심과 내 판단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내 삶에 반영하려고 노력하는가. 13장만 읽으면 그냥 일반 윤리 같아요. 돈 욕심 없어야지. 아유, 결혼 귀히 여겨야지. 그 정도 차원이 아니라 얼마나 너희 욕심과 판단과 너희 장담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너희 마음과 다를지라도 참아낼 것을 참으며 하나님이 귀하다 그런 것을 너희도 귀하게 여길 수 있으며 그 가운데 너희들의 삶이 얼마나 천국의 삶을 반영하는 것이고 다른지를 증명하라. 그렇게 쭉 나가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의 삶은 고귀하게 있다. 단지 착한 사람 정도 되세요가 아니고 우리의 하나의 판단과 하나의 행동은 그 예수님을 반영하는 고귀함에 있으니 거기서 단단하게 살아가길 바란다라고 하는 것이 이 히브리서 기자의 결론인 것이고, 고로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라는 오늘이 웅장한 것이고 튼튼한 것이며, 오늘 눈앞에 보이는 어떠한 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결정되지 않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결정되겠다라는 확신 가운데 어떻게든 굳건하려고 애쓰는 것이죠. 이 히브리서 중간중간 보면 뭐 그래서 언제든 좋다, 흔들리지도 않는다, 좋은 일만 생긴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확고함을 가질 때 오늘의 흔들림에서 그 흔들림에 넘어가지 마라가 관건인 거죠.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나 우리의 삶이 큰 토대 위에 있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반영하는 인생인지 자부심을 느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믿음이 우리를 얼마나 선을 갈망하는 삶으로 이끄는가. 오늘 이제 이 히브리서 자체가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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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예수님 하고, 제가 조금 아까 마지막에 13장 읽어드렸듯이 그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실생활에서 선을 갈망하는 사람인가, 그 진중함이 나오죠. 우리가 그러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이론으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선에 갈급한. 이제 오늘 제가 숙제 하나 드릴게요. 잠자기 전에 자가 테스트를 해보세요. 잠자기 전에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뭐가 제일 속상했는가? 어우, 내가 진짜 아까 그거 할인하는 거 모르고 내가 그 값을 더 못 깎았어. <laughs> 이런 거에도 아쉬운 거 아니면, 아, 내가 오늘 거기서 한 번 더 참았으면, 한 번 더 선을 행했으면, 아, 그 지나가시는 어르신 내가 그 모른 척하지 않고 한 번 더 친절 선을 더 행하지 못한 거야. 여러분, 안타까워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만큼이나 선을 갈망하는 삶으로 우리 이끄는가. 그리고 크게 볼 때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중에 있지 않습니까? 연말이라는 건 포근하기도 해요. 아, 이렇게 또 한 해가 가는구나. 근데 사실 되게 심란하죠. 이렇게 한 해가 가? 내년은 어떡하지? 아, 또 지금 이거 빨리 선택해서 마무리해야 되는데 사실 심란함 속에 있습니다. 그 와중에 우리의 기초를 잡아주고 선택의 기준이 무엇인가? 주님에 대한 의지와 평안이 우리의 연말을 잡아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말 의지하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있을수록, 정말 믿음의 사람일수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과 거룩을 갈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옵나이다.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 욕심대로 살아갈 인생인데 믿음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아가게 되며 그 안에서 우리 인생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진실로 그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욕심을 채워가며 자아 만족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반영되는 그 놀라운 격 있는 선을 갈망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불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참 한 해간 지켜주심이 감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여전히 피곤함 가운데 이어집니다. 연말이기 때문에 정리해야 되는 게 있고 지금의 선택이 내년을 좌우할 것만 같고 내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오늘 하루의 결정이 심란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모든 선택의 여건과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준선을 분명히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선택이 힘을 얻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 은혜 가운데의 선택이 바른 선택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러할 때일수록 심란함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의지를 더욱더 확고히 하는 가운데 진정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믿음을 가졌다라는 것이 무엇이 다른가를 더욱더 고민하고 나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믿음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가 뭐 믿음이 좋다 안 좋다 우리끼리 따지고 있지만 결국 중요한 것은 우리 간의 우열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으로 붙잡고 있는 예수님이 얼마나 확고한 분인가, 거기서 우리의 인생이 갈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그 흔들리지 않는 우리 편을 들어주시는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붙잡고 가오니 그 안에서 우리의 인생이 진실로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내년을 준비하면서 올해 마무리하는 찰나 많은 선택과 많은 근심과 또 무엇을 준비해야 되지라는 많은 심란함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심란함에 매몰될 것이 아니라 그 와중에서 주님이 내 인생을 이끌고 계시다라는 확신과 모든 선택이 애매할 때에 조금 더 분명히 하나님의 뜻과 선함 가운데 선택하면 그것이 맞는 선택이다라는 확신 가운데 하나님의 돌보심을 바라보며 평안히 나아가는 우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기도하러 나온 모든 영혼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받으시길 소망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